오늘 말씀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 골리앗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해요. 그러고서 이제 승전보를 가지고 개선을 합니다. 들어오는데 온 여성들이 나와서 열렬하게 환영하면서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막 이러면서 얼마나 함성이 우렁찬지 몰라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울이 열받았어요. 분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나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이러면 결국 내 자리가 위태로운 거 아니야? 다윗의 인기가 저렇게 높아지면 내가 좀 곤란해지는 거 아니야? 이래서 분개했다. 팔 절에 열받았다 그렇게 말해요. 사실은 이 사울은 왕으로서 다윗에게 감사해야 될 일이었어요. 패전의 위기에서 그때 다윗이 나타나가지고 어린 소년 다윗이 용기백배하게 골리앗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물리침으로 인해서 승리할 수 있었다면 고마워하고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여기 여인들이 이렇게 함성을 높이면서 환영하는 가운데는 그 일시적으로 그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승리한 데 대한 찬양이었어요. 그렇다면 오히려 일에 대해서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해야 될 사울이 열받은 겁니다. 불쾌하여 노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 사울은 다윗을 이전처럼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교만한 사람들은 나 외에 누가 칭찬받는 거 눈꼴 사나워서 못 봐요. 교회에서도 나보다 누가 좀 앞서가고 칭찬받고 인정받는 거 꼴 사나워서 보기 싫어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보다 인기가 높아지는 거 아주 싫어합니다. 악신이 사울에게 들어가니까 난폭하게 만들었고 그를 미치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광기가 다시 발작을 했어요. 사울이 다윗에 대하여 악의를 품었던 바로 다음 날, 전에 그를 사로잡았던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악령이 다시 사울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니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악신이, 옛날 개역성경에 악신이라고 나와 있어요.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하였다. 여기서 악신은 인간의 정신과 마음을 억누르고 파괴하는 사악한 영, 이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나요? 우리에게도 성령이 떠나면 악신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성령이 떠나면 악신이 들어와 역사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악신, 악령은 인간의 힘을 초월하는 강한 힘을 갖고 있는 사탄의 쫄개들을 말합니다. 사탄의 졸개임에도 불구하고 이 악령에 대해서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뜻은 악의 왕 사탄은 물론 사탄의 쫄개인 악신까지도 하나님의 간섭과 지배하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사탄 마귀, 귀신의 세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정말 그 영의 세계라는 걸 여러분이 믿고 있나요? 나는 믿습니다. 왜? 나는 어릴 때부터 이런 세계를 참 많이 보고 경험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교회 다니기 전 우상 숭배할 때도 무당, 점쟁이, 절간, 뭐 온갖 짓을 다 하면서 이 어둠의 세력, 귀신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보고 느끼는 그런 삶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교회 나가면서 청년회 때 이 사탄의 세계, 귀신의 세계가 있다는 걸 알았고, 목회하면서 귀신 잡힌 많은 사람들을 다뤄보면서 분명히 영적 세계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성경이 있다고 말씀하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분명히 영의 세계가 있다는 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여기 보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 들어갔다 이렇게 말해요. 어, 그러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 들어갔으니까 책임이 사울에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겠어? 이렇게 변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악신이 강하게 역사하도록 그 마음을 허탄하게 허용한 것은 사울 자신이었어요. 결국 사울은 불신앙과 다윗을 향한 불타는 시기심으로 인해서 악신이 강하게 역사할 기틀을 마련해 주었기 때문에 책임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고 사울 자신에게 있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떨 때 사탄 마귀 귀신이 들어올까요? 불평, 불만할 때 들어옵니다. 불신의 세계에서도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들 보면요, 한이 맺힌 사람들에게 귀신이 들어가요. 그래서 무당이 푸닥거리 굿하는 건 그 한을 풀어주는 이게 그게 굿이고 푸닥거리예요.
나는 어릴 때부터 이런, 이런 장면을 참 많이 본 사람이에요. 우리 집이 그런 걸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한 풀어주는 겁니다. 죽은 조상이 지금 한이 맺혀서 좋은 데 못 가가지고 귀신에게서 가족들에 들어와가지고 우한 질고 어, 환란 이런 게 온다는 거예요. 못된 귀신이에요. 아니 어떻게 자기 가족 집에 와서 괴롭힙니까? 딴 집에도 아니고. 그런데 이건 가족의 이름을 빙자한 귀신의 역사일 뿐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아니 교회 생활하면서 왜 불만이 없겠어요? 다 흠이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데. 그런데 불평불만이 나오거든 마음 추스르고 꾹 누르고 계세요. 그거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쑥덕거리면 같이 귀신 들어옵니다. 같이. 다른 사람 부추겨서 화를 키우면 귀신 들어와 역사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시기하거나 모함하지 마세요. 사탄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게 그보다 더 악한 악령이 들어올 자리를 깔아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시기가 있는 곳에 혼란이 있어요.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을 품지 말고, 아멘. 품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화날 수 있어요. 속상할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분을, 분을 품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거 품고 다니면 귀신 들어오니까. 여러분은 사탄 마귀는 좀 덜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귀신이 들어온다고 그래야 더 겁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귀신은 사탄의 쫄개 종류예요. 두 번째, 그러면 귀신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살기가 등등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 눈망을 보십시오. 나처럼 눈이 번쩍번쩍 살아있는 눈이 아니고 살기가 등등해요. 그냥 사람 잡아먹을 것 같고 살기가 있어요. 이게 귀신 들리면 그래요. 나는 그런 사람 많이 겪었어요. 수원 땅에서 개척하고 귀신 들린 성도를 하도 많이 다뤄서 그 눈만 보면 알아. 살기가 등등해. 또 본문에도 악신이 들린 사울을 보십시오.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져요. 벽에 그 머리를 꼽겠다고 말해요. 또 귀신이 들리면 배은망덕합니다. 은혜를 저버리죠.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조각을 받은 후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하시니, 아멘. 그 다음에 십삼 장 이 절도 보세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뭘 깨달았느냐면, 우리가 사탄 마귀 귀신에게 허점 보이면 목사도 영락없이 넘어가고 장로 권사도 여지없이 넘어가고, 무슨 목사 장로 권사 돼서 귀신이 피해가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십시오. 이 등장인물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 가룟 유다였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게 총애를 받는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신뢰를 했으면 돈궤를 맡겼겠어요. 요새로 말하면 재정부를 맡겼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정직할 줄 믿고 신실한 줄 믿고 맡긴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 마귀가 들어가다는 말이에요. 그 속에 사탄이 들어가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탄 마귀 귀신에게 허점 보이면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아니 뭐 성도는 말할 것도 없고 영락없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신뢰마다 쳐버렸어요. 또 귀신 들리면 온갖 추한 꼴을 다 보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귀신 들린 자 하나. 이십구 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니 광야로 나갔더라. 아멘. 그 다음에 마가복음 구 장 십팔 절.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거꾸로져 거품을 흘리고. 자, 여기 보니까 또 이십 절 한 번 더 봐요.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경련을 일으키고 막 그냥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거품을 흘리고. 이게 귀신의 세계예요. 예수 믿는 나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아 빠져나가라. 무당은 빌어서 내보내고 나는 명령해서 내보내는데 영혼을 치료하는 게 좀 비슷한 게 있잖아. 아, 나 오늘 크게 문득 떠오르더라고. 나는요, 예수 믿기 전에도 원래 나실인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미 택한 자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해서 무당의 그, 그 문양들, 절간의 그 문양, 난 절간에 정말 우리 엄마 손잡고 많이 가서 절밥도 먹어봤지만 정말 거부감 많았어요. 그 울긋불긋한, 나는 우리나라도 그 고궁 뭐 이런 데 울긋불긋한 문양이 비슷해서 별로 즐기지 않습니다. 이 문양 자체가 거부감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좋다고 막 쫓아다닐지 모르지만 절간 문양, 무당 문양, 옛날 집들 문양 비슷비슷해요. 다 막 울긋불긋하고 막. 그래서 어릴 때부터 상당히 거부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교회 다니는 게 어릴 때 그 어렴풋이 들었던 게 늘 남아있었어요. 야, 내가 무당이 된다? 끔찍하다. 난 무당 싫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이 귀신도 다 쫓겨가겠지. 그래서 우리 당고모님이 굉장히 얼굴이 예뻤어요. 동네에서 그래서 다른 남자들이 막 대시하고, 아니 어른 되는데 다 자식들 하는데도 막 연애하고 막, 어, 막 그랬어요. 근데 이분이 그 신을 안 받으려고, 그 예쁜 고모가 그거 하고 싶겠어요? 안 받으려고 그렇게 거부하는데 이 귀신이 임하면 안 받으면 몸이 죽어요. 죽어, 아파서. 이거 의학으로도 못 고쳐요. 이게 귀신의 세계야. 그래도 할 수 없이 무당이 됐어. 무당이. 또 우리 집 다음 집에 마을을 나가려면 작두모당이 있어. 맨날 사람들이 쌀 이고 오고 돈 가지고 와서 거기서 굿하는데 그냥 캥캥캥 캥캥캥 캥캥캥캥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작두에 올라가서 막 그 나에선 작두를 막 무당이, 작두 타는 무당이면 보통 귀신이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은 지금 꿈 같은 얘기를 듣고 있지만 나는 현실이에요, 현실. 근데 교회 나가가지고 이 막 벗고 다니, 나만 가면 도망가. 그러니까 나를 대적하는데 내가 교회가 있으면 우리 집에 와서 그냥 식칼 갖다 던지면서 유교사 이 새끼 나오라고 막 소리 지르고, 집으로 가면 또 교회를 가가지고 목사님 사택에 함석집 슬레이트 집에다 돌멩이 던지면서 또 그러고, 그래가지고 그거 잡아다가 예배 드릴 때 내가 딱 잡으면 나보다 훨씬 힘센 김모 집사님이라고, 거기는 그냥 구십 킬로그램짜리 쌀을 한 짝을 번쩍번쩍 드는 사람인데도 감당을 못해. 얼마나, 여기 오늘 말씀 읽었죠? 쇠고랑으로 다 채웠는데 그것도 끊었다. 알겠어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내 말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야. 예수님 말씀. 이렇게 포악해져요, 귀신이 들리면. 그러니까 온순한 사람도 귀신 들리면 아주 강팍해져요. 그리고 포악해집니다. 막 눈에는 그냥 살기가 등등해요. 나처럼 살아있는 눈이 아니고 그냥 살기가 등등하다. 한번 옆 사람 잘 봐요. 그렇다고 아이고 살기가 있네, 귀신이 역사하고 있네 그러지 말고 그냥 속으로만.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불과 물에 막 던지고, 이 말은 사리를 분별 못하게 해요. 이게 귀신의 세계야. 귀신이 들어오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귀신을 물리칠 수 있을까? 이게 중요하잖아요. 예수 믿으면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귀신아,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빌어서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이게 아니야. 이런 집이야. 이런 아주 우상숭배 귀신의 소굴 속에서 자라난 사람이야. 내가 초하루 보름으로 절간에 다니고, 또 절에 중이 우리 집에 시주 목사님 신방 가서 감상문 받아오듯이 그거 내고 그랬던 집이라고. 왜? 그러다가 예수 믿으니까 그게 다 물러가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는 맨날 밤이면 악몽에 시달려. 귀신이 와가지고 막 색동저고리 입은 여자 두 명이 뒷동산에서 밤마다 내려오는 거예요. 춤추면서. 그러면서 깔고 앉아서 칼로 찔러 죽인다고 그러니, 그런 악몽 한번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 밤 시달린다고 한번 상상해봐요. 여러분, 파리하게 마릅니다. 말라 죽어요. 말라 죽어. 귀신 역사 앞에서. 이게 영의 세계라는 거예요. 나는 안 믿을 때 귀신의 세계, 믿고 나서 목사가 된 이후에 귀신의 세계 적나라하게 아주 리얼하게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설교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 봅니다. 아, 읽었지요? 그 다음에 찬양을 열심히 하세요. 찬양. 제가 귀신 집힌 성도들 다룰 때 다른 찬양이 아니라 보혈의 찬양을 계속 불러요. 예수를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뭐 이런 거 같은 예수님의 보혈의 찬양을 계속 반복해서 부르고 또 불러요. 그러면 귀신이 막 용트림을 해요. 고통스러워가지고 막 입을 하고 별짓 다 해요. 이게 한두 명이 아닙니다. 아니, 부부무당까지 다 했다니까. 그 남편은 얼마나 덩치가 좋고 인물이 잘생겼는지 눈이 부리부리하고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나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기골이 장대하고. 기도원 집회 가서 목사님들 안수기도하는 시간이 있는데 다른 목사님이 머리에 똑 손 얹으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목사님들이 키가 꺾여가지고 감히 손을 못 얹어. 이러고요. 이러고 있으면 내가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대가리에다 손을 얹고 딱 하면 팍 꺼버려져. 이게 능력인 거예요. 이게 영권이고. 알겠어요? 이거 궁금하거든 양순무 전도사한테 물어보면 다 알아. 어떤 사람, 몇 사람, 누구, 어떤 상황인지를 한두 명이 아니었으니까 양순무 전도사가 개척 초기 시대부터 있어서 같이 쫓아다니면서 심방대원으로 귀신 집힌 사람 다루는 걸 역력하게 봤으니까 이게 안 믿어지면 이딴 데려가서 새가족실에서 물어봐. 목사님 설교하는 걸 진짜요, 가짜요, 거짓말이요, 뻥이요, 이렇게 물어보라고. 내가 이 거룩한 가운데 뻥치고 있겠어요? 이게 귀신의 세계, 영의 세계라는 거예요. 우리 사모는 당연히 봤지만 저 사람이 얘기하면 부부가 짝짝꿍에 짜웅했다고 또 그럴 거 아니야. 이 의심하는 도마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능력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찬양 많이 하는데 찬양을 건성으로 하지 마세요. 찬양을 진정으로 하세요. 진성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래야 귀신이 떠납니다. 왜? 근거가 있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저게 찬양의 위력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수금을 타니까 악령이 떠나가고 사울의 마음이 상쾌하게 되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르면 이런 은혜를 체험해야 되는데 찬양을 부르면 속에 뭔가 체증이 내려간 것처럼 후련하고 상쾌함이 있어야 될 텐데, 아이고 이거 어쩌다가 시온성가대 들어와가지고 이거 참 고역이네, 참 고난이 많네. 이래서 이게 무슨 은혜가 되겠어요? 상쾌해야지. 그 다음에 성령 충만 받으면 해결됩니다. 아멘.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보겠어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아멘. 여기 물 없는 곳이라는 단어를 기억하고 계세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아멘. 자, 요 문맥만 보면 아, 깨끗하게 회개하고 청소가 되고 뭐가 정리가 되었나 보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 더 센 귀신을 동료들을 데리고 들어와라 이렇게 나와요.
야, 이게 앞뒤 문맥이 이상하다. 아니, 마음이 지저분한 것도 아니고 깨끗하게 청소되고 정리됐는데 왜 전에보다 더 센 귀신을 데리고 들어왔다고 그러지? 자, 여기서 물이 없는 마른 곳이라고 사십삼 절에 나왔어요. 물이 없는 곳이 어떤 곳이냐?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여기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상대적으로 여기는 물이 없다는 얘기예요. 물이 없는 곳. 그러니까 이 물이 없다고 하는 거, 이것은 성령이 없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성령이 떠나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사울의 마음속에 귀신이 들어왔다고 한 것처럼 우리 속에서 성령이 떠나면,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이 빈 공간에 뭐가 들어오냐? 사탄, 마귀, 귀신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받아라, 성령 충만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빈 공간을 마귀에게, 귀신에게 제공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에 뭔가 성령으로 꽉 채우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그리고 비었다는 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비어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지고 성령이 가득 채워져야 감히 귀신이 들어오지를 못하는데, 마음은 비어있는데 뭔가 채워졌어야 되는데 그리스도로 채워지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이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열받으면 귀신 들어와요? 귀신 들어온 현상들을 설명했어요. 그러면 이 귀신을 쫓아내고 물리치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결론이 중요하지. 어떻게 하면 귀신을 이길 수 있느냐? 예수의 이름, 예수 믿으면 된다. 그리고 찬송 열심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불러라. 그리고 성령 충만 받아라. 그러면 마귀, 사탄, 귀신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 열받지 말고 예수 안에서 행복하고 또 상쾌하게, 어, 이 사울에게 귀신이 나가니까 그 마음이 아주 상쾌했다고 그러잖아요. 오늘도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